코인 영상 찍는 임부장이고요. 유월 십육일 저녁 아홉 시 실시간 라이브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 트럼프 관련 호재로 여러분들께서 꼭 집중해야 될 단타 코인도 있어서 그거부터 살짝 설명해 드릴게요. 트럼프 관련 호재로 지금 엄청나게 폭등 준비를 마친 폭등 코인이 하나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도널드 트럼프의 후원과 정책적인 지지를 받아서 제가 봤을 때 오백 퍼센트 이상 오늘 새벽에 폭등할 수밖에 없는 대박 코인이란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요 땡땡땡땡 코인 집중하셔야겠죠. 자, 차트 보시면 이렇게 세력 입성과 함께 코인 가격이 사십 퍼센트 이상 폭등 나오고 있는데, 오늘 새벽에 중국 세력 입성과 함께 두세 배 이상의 큰 폭등이 나올 코인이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하셔야겠죠. 땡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 트럼프의 삼백조 규모의 지원책에 힘입어서 오늘 새벽 중국 세력 입성과 함께 새벽 세 시에서 네 시쯤에 대략적으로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새벽에 잠 주무시지 마시고 반드시 집중해서 요 땡땡땡땡 코인으로 오늘 단타 치셔야겠죠. 그야말로 앉아서 오백 퍼센트 수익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오늘만 해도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께서 힘이라고 문자 보내주셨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오늘 트럼프 관련 호재로 새벽 세 시, 네 시 폭등이 나올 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렸습니다. 자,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그야말로 트럼프와 홍콩 이티에프 관련 호재로 오늘 새벽에 폭등이 나올 요 땡땡땡땡 트럼프 코인 어떤 건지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참여해주시면 됩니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이사이오에 삼구팔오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감사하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오 분 이내에 오늘 새벽에 폭등이 나올 트럼프 코인 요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이름 네 글자 딱 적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당근 폭등 나오니까 여러분들 절대 잠이 오셔도 주무시지 마시고 반드시 요 코인 새벽에 아무리 졸려도 매매해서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가까운 단기 급등 수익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장기적으로 들고 갈 코인 절대 아니니까 오늘 새벽 세 시에서 네 시쯤에 세력들이 펌핑 줄 때 뒤도 돌아보지 마시고 한 삼백 퍼센트 수익 내시고 파시면 됩니다. 괜히 욕심부리다가 코인 물려서 손실 났다고 저한테 울고불고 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린 대로 딱 급등 나올 때 삼백 퍼센트 오늘 새벽에 딱 먹고 딱 매도하고 쿨쿨 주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절대 장기 투자 금지다. 오늘 단타로 수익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새벽에 폭등이 나올 요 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공유받고 싶다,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백 퍼센트 무료니까 참여해주세요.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이사이오에 삼구팔오 번호로 감사라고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오 분 이내에 트럼프 관련 호재로 오늘 새벽 세 시에서 네 시쯤에 삼백 퍼센트 이상 폭등이 나올 코인 어떤 건지 공유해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 새벽에도 제가 깨어서 바로바로 답장 보내드릴게요. 아시겠죠?